인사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하여간 탈모라는 건 서서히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초기에 처음부터 잘 치료를 하면은 어느 정도는 유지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 희토류 원소 세륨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뵙거든요.
네.
좀 자세한 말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희토류 원소가 이제 포함된 어떤 제품으로 우리가 샴푸, 토닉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과연 이것들이 발모 효과가 있는지를 이제 한번 이 연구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보통 연구를 할 때는 이 제품이 들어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것하고 안 들어있는 건 물건을 똑같게 만듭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도 잘 모르고 의사도 잘 모르고 환자도 다 어느 자기가 진짜 이거 그래서 물론 잘 모르죠. 나중에 이제 다 결과 판정할 때만 보는데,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 제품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를 비교하는 그런 연구를 관찰을 했습니다.
희토류 원소 세륨만으로도 탈모가 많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물론 이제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꾸준히 계속을 사용하면은 모발이 조금씩 더 굵어질 수 있고, 또 머리 자라는 기간이 좀 늘어날 수 있고, 이런 결과를 보았기 때문에 아마도 이 탈모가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 도움이 된다는 말씀 주셨는데요. 탈모에 도움이 된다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머리가 좋아진다는 거는 탈모 숫자가 물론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다른 점이 머리카락이 좀 굵어진다든지, 또 잘 보이지 않던 털이 보인다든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탈모 있으신 분들 볼 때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두피가 많이 보이는데 그런 것들이 좀 덜 보이게 되고 그러한 변화들이 올 수가 있죠.
그 임상 결과에 대한 어떠한 의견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희토류가 들어간 것을 사용하신 분들이 아무래도 그것이 안 들어간 그런 똑같이 만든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발모 효과가 있고 또 이 머리가 굵어지고 이런 것들을 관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즉 머리가 이제 일단 탈모가 중지되고 또 좋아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탈모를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보통 이제 탈모하면은 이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것들만 생각을 하시죠. 그런데 빠지는 거는 누구나 다 정상인 사람도 빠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탈모가 진행된다 할 때는 먼저 머리를 며칠 안 감은 상태에서 자기가 스스로 머리를 이렇게 양손으로 뽑아 봤을 때 이것이 거의 안 뽑히고 한 두세 개까지 뽑힙니다. 그런데 그것이 서너 개 이상 빠진다든지, 사실 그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서서히 이 소위 탈모증, 남성형 탈모증이 이렇게 진행될 때는 머리카락이 점점 이렇게 가늘어집니다. 힘이 없어지고, 또 머리를 이렇게 이제 두 군데 이렇게 자기가 해봤을 때 질감이 다르게 되죠. 여기는 뭐 어떻게 표현하면 털이 뻣뻣하고 구두솔처럼 뻣뻣하지만은 탈모가 시작된 분들은 여기를 만지면은 아주 부드러워지는 거죠. 그 차이가 이제 손으로 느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아마도 탈모가 어느 정도 이제 시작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성 탈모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성 탈모도 남성형 탈모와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 아버지가 있을 때 따님한테 오는데, 사실 이게 남성형 탈모뿐만 아니라 여성형 탈모도 지금 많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그게 뭐 늘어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로 설명하지만은 어쨌든 우리나라 생활 패턴이 바뀌고 음식 문화도 바뀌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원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뭐 이제 서양 사람보다 물론 적지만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도 사실 그래서 생각보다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여성형 탈모 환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성 탈모에도 희토류 성분의 어떤 세륨 요 자체가 많은 도움이 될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탈모가 있을 때 아마도 여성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여자분들 자꾸 머리가 가늘어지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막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면은 임신 전에 약을 중단을 하면 건강이나 태아나 이런 부분에 문제가 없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이제 이 임신 가임 여성, 혹시 임신을 계획하거나 이런 분들은 일단은 치료를 안 하는 것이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내가 임신하기 전까지 먹고 끊겠다 이런 것보다는 빨리 출산을 다 마친 다음에 치료하시는 게 환자분한테 훨씬 더 유리하고, 또 무척 위험한 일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치료 안 하시는 것을, 그 복용약 얘기입니다. 그 남자들이 먹는 프로페시아, 피나스트라이드 제제가 들은 약제를 복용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